울산은 제가 저희 가족과 같이 74년 6월에 복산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당시 현대조선소 임시직 경비원으로 취직을 했고, 저희 가족들은 울산공단에서 취업을 하면서 당시 복산동은 판자촌이었습니다. 거기 단칸 셋방에서 살았습니다. 96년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울산에서 22년간 살았습니다. 울산이 저희 가족이 마지막으로 살았던 생활의 터전이었습니다. 87년도 6월 항쟁 당시에 울산지청에 자원해서 내려왔습니다. 그 당시 울산지청 검사가 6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아마 40, 50명 되겠죠. 울산에서 1년 6개월 검사를 하다가 서울로 전출돼서 올라갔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울산에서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계 입문하고 국회의원 당선되고 14일 만에 울산 동방병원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 여자 형제들은 울산에 살고 있었지만 저는 그 이후로 이제 서울에서 쭉 생활을 했습니다. 오늘 울산에 와서 달동의 식당가에서 식사를 했는데, 제가 검사를 할 당시에는 울산 달동은 뻘밭이었습니다. 울산공단에서 불어오는 악취 때문에 달동이 사실상 텅 빈 벌판이었습니다. 그런 달동이 울산이 강남이 되었다. 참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울산에 와서 지난 탄핵 대선에 이어서 다시 대선에 나와서 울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울산에 오기 전에 신고리 5, 6호기 원자력 발전소 건설공사 현장에 갔습니다. 문 대통령 들어와서 원전 폐기 정책을 쓰는 바람에 우리나라 원전 산업이 전부 몰락을 해가고 있습니다.
원전 산업은 세계 top class까지 올라가 있는 대한민국 대표 산업입니다. 아마 이 손실은 수백조에 이를 겁니다. 판도라 영화 한 편 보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결정을 내리는 문재인 대통령을 보고 내 4년 내내 그런 식으로 대통령 하면 안 된다. 세계 최고 기술 수준까지 올라간 원자력 기술을 이런 식으로 망쳐서는 안 된다. 제가 줄곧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행히 원자력 5, 6호기는 예정대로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첫째, 원자력 산업을 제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원자력 해체 연구소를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 반드시 유치해서 그곳에서 향후 원자력 발전소 해체에 관한 본격적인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최근에 pyro processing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Pyro processing이라는 기술은 원자력 폐연료봉을 재처리 가공해서 새로운 에너지원을 얻는 그런 기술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와 미국과 합작으로 해서 세계 최초로 최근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 pyro processing 기술을 원용을 하면 지금 원자력 가동을 하면서 폐연료봉 저장을 수조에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수조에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거의 97, 8%까지 수용할 수 있는 한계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 pyro processing 기술을 적극 상용화해서 원자력 폐연료봉을 재처리하고 거기에서 소형 원자로 정책을 전국적으로 시행하려고 합니다. 소형 원자로 정책은 이 pyro processing 기술만 상용화되면 원전 폐기물 우리가 어디에 저장할 것이냐, 그런 시비도 없어지는 세계 최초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울경 주민들은 유사시에 북한으로부터 미사일 공격을 받을 때 아마 제일 첫 번째 타격 지점이 인천공항과 원자력 밀집 지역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부울경뿐만 아니라 충청 이남 전체가 방사능 문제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원자력 근처에 있는 주민들이 늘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가장 취약점이 노출되는 게 부울경 원자력 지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 되면 아이언돔을 반드시 이 지역에 설치하도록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북의 미사일을 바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아이언돔을 수도권뿐만 아니라 부울경 지역의 원자력 방비를 위해서 아이언돔을 반드시 재임 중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김기현 시장 있을 때부터 쭉 추진해오던 동북아 오일 허브, 이거는 계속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울산이 중앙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수소경제의 중심이 되도록 수소경제의 메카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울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릴 말씀은 강성노조 문제입니다. 미국의 디트로이트가 1950년대에 60년대까지 인구 200만의 미국 북부 지역의 가장 부유한 도시였어요. 세계 자동차의 중심 도시였고 그 디트로이트가 강성노조로 인해서 자동차 공업 모든 작업장들이 다 폐쇄가 됐어요. 다른 곳으로 다 이전했어요. 지금은 인구 67만의 범죄의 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디트로이트 시내에는 백인들은 거의 살지 않고 있습니다. 백인들은 외곽지대에 삽니다. 한때 미국에서 가장 GNP가 높고 부자의 도시가 지금은 파산을 했습니다. 도시가. 파산을 한 지가 꽤 될 겁니다. 지방자치단체가 파산을 했어요.
미국은 지방자치단체 파산제도가 있습니다. 파산을 해버리면 모든 것을 국가가 관리합니다. 주민들이 시장을 뽑지 못해요. 임명직으로 전환합니다. 지금 디트로이트는 유령도시가 됐어요. 걱정스러운 게 그 출발이 강성노조 때문에 그래 되었다. 제 말이 거짓인지 제 인터뷰하고 난 뒤에 정보 한번 찾아보시죠. 현재 디트로이트가 어떻게 되고 왜 망했고 왜 도시가 흉물 도시가 되고 범죄 도시가 되었는가. 자동차의 메카가 자동차 산업이 하나도 없습니다. 강성노조들이 너무 과도하게 작업장을 흔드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그것은 울산뿐만 아니라 나라 전체의 경제도 망치게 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대처가 석탄 노조를, 영국의 강성 노조죠, 어떻게 대체했는지, 독일이 하르츠 개혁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번영을 구가하는지, 반드시 노동개혁을 할 것을 울산 시민과 국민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합니다. 노동개혁을 하지 않고 강성노조가 자제해 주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어려워지고 울산시도 힘들어집니다. 마지막 부탁은 강성노조가 이젠 이성을 되찾고 대한민국과 울산 발전을 위해서 협력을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